네, 이천이십 년 사월 팔 일 수요일 한국경제 일면 기사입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삼성전자 반도체의 힘, 일 분기 선방. 삼성전자가 일 분기 육조 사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냈다고 칠 일 발표했다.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하며 시장 예상을 뛰어넘었다. 매출도 사 점 구팔 퍼센트 늘어난 오십오조 원을 기록했다. 반도체 산업이 버팀목 역할을 했다. 시장에서는 삼성전자가 반도체 사업으로 벌어들인 이익이 삼조 칠천억 원 안팎일 것으로 보고 있다. 직전 분기 삼조 사천오백억 원은 물론 증권사 추정치인 삼조 육천억 원도 넘는 수치다. 구글, 아마존 등이 클라우드 투자를 늘리면서 서버용 디램 가격이 상승한 효과를 톡톡히 봤다. 영업이익률은 이천십육 년 삼 분기 십 점 구 퍼센트 후 가장 낮은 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했다. 스마트폰, 티비 등 완제품 부문의 부진이 발목을 잡았다. 엘지전자도 일 분기 매출 십사조 칠천이백팔십칠억 원, 영업이익 일조 구백사억 원을 기록하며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뒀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일 점 이 퍼센트 줄었지만 영업이익은 이십일 점 이일 퍼센트 급증했다. 두 회사 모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후폭풍을 고려하면 선방했다는 평가가 나온다. 하지만 해외 공장 셧다운과 소비 절벽이 맞물리는 이 분기 실적 악화는 피하기 어려울 전망이다. 두 번째 기사입니다. 코로나 기세 꺾였나? 섣부른 기대감인가? 주식시장은 경제의 거울이다. 경기 선행지표이기도 하다. 이런 주가가 미묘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따른 경제 충격으로 급락세를 보이던 주요국 증시가 일제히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안팎 상승했다. 코로나십구와 관련한 악재에는 둔감하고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최근 며칠 새 미국과 유럽 증시를 중심으로 반등에 더 힘이 실리는 양상이다. 전문가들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와 사망자 증가세가 주춤해지면서 정점을 찍었다, 최악을 넘기고 있다는 기대가 주가에 반영되고 있다고 풀이한다. 코로나십구가 잡히면 경기가 급반등할 수 있다는 낙관론이 글로벌 증시를 밀어올리고 있다는 분석이다.
중국이 계획대로 우한 봉쇄를 해제하기로 한 것도 이런 기대를 뒷받침했다. 중국은 최초 발병지인 후베이성 우한 봉쇄를 팔 일 해제할 예정이다. 지난 일월 이십삼일 우한을 틀어막은 지 칠십육 일 만이다. 중국 정부 통계의 신뢰성 문제는 여전하지만 중국의 공장 가동률은 구십 퍼센트까지 높아졌다. 베이징 등 주요 도시의 쇼핑몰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다. 중국의 우한 봉쇄 해제 조치는 세계 각국이 방역에 집중하면 코로나십구 사태를 조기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준 것이란 평가도 있다. 제이의 우한으로 불리는 미국 뉴욕주에서는 육 일 사망자 증가세가 처음으로 둔화됐다. 앤드류 쿠오모 뉴욕주 지사는 하루 사망자 증가 곡선이 평탄해지는 조짐이 있다며 코로나십구 곡선이 정점에 근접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우리는 터널 끝에서 빛을 보기 시작했다고 말했다. 이 같은 소식이 호재로 작용해 뉴욕 증시 다우지수는 천육백이십칠 점 사육 포인트 칠 점 칠삼 퍼센트 오른 이만 이천육백구십칠 점 구구에 마감했다. 연중 최저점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올랐다. 칠 일 한국 코스피 지수도 일 점 칠칠 퍼센트 오르며 천팔백 선을 회복했다. 저점 대비 이십육 퍼센트 반등해 일월 말 이후 하락분의 절반가량을 회복했다. 하지만 섣부른 낙관은 금물이라는 지적도 나온다. 코로나십구가 정점을 찍었다고 단정하긴 이르기 때문이다. 월도미터에 따르면 육 일 영 시 기준 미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삼십육만 칠천육백여 명으로 하루 전보다 삼만 명 넘게 늘어났다. 전날 확진자가 이만 오천 명대로 둔화됐지만 다시 늘어난 것이다. 실물경제 충격이 지속되고 있는 점도 악재다. 재닛 옐런 전 미 중앙은행 의장은 육 일 씨엔비씨에 출연해 이 분기 미국 국내 총생산이 최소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실업률이 십이에서 십삼 퍼센트에 이를 것이라며 V자 반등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셧다운 피해가 클수록 U자형 반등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했다. 각국이 방역을 위해 입국 제한 조치를 취하면서 글로벌 공급망 교란이 상당 기간 불가피한 것으로 예상된다. 각국 정부는 실물경제 침체를 막고 코로나십구 이후 저, 전례 없는 부양책을 동원하고 있다. 미국은 이미 세 차례 부양책을 통과시켜 이조 삼천억 원 달러의 재정을 쏟아붓기도 했다. 여기에 최대 이조 달러 규모의 사 차 부양책을 추진하고 있다. 일본도 도쿄, 오사카 등의 긴급사태를 선포하며 글로벌 금융위기 때의 약 두 배이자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백팔조 엔의 재정을 투입하기로 했다. 네, 오늘 마지막 기사입니다. 깎인 임금 달라, 국책은행 시한폭탄된 임금피크제. 국책은행의 임금피크제 대상 직원들이 은행을 상대로 잇따라 소송을 제기하고 있다. 삭감된 임금을 되돌려달라는 취지다. 칠 일 금융권에 따르면 기업은행의 시니어 노조 조합원 열아홉 명은 최근 기업은행을 상대로 임금 피크제 적용 이전 근무에 대한 성과급을 지급하라고 소송을 제기했다. 청구 금액은 총 일억 삼천칠백만 원 규모다. 이들은 만 오십오 세가 된 이천십육 년 성과급을 받지 못했다. 임금 피크제 규정에 상여금 지급 조건이 명시돼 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산업은행 시니어 노조 조합원 백육십구 명도 지난해 직원 동의 없는 임금 피크제 적용은 무효라며 육억 원대 임금 삭감분 반환 소송을 냈다. 기업은행 시니어 노조도 이 소송 결과에 따라 조만간 임금 삭감분 반환 소송을 추가로 낼 계획이다. 국책은행에서 임금 피크제 관련 줄소송 움직임이 일어나는 것은 은퇴를 앞둔 직원들의 불만이 폭증한 탓이다. 상시 희망퇴직이 사문화되면서 이들 은행의 임금 피크제 직원 비중은 매년 급증하고 있다. 은행 외 다른 금융공기업에도 소송 제기를 위한 시니어 노조 설립이 잇따르는 등 인피제 리스크는 계속 커지는 추세다. 인사 적체와 불필요한 노사 갈등을 줄이기 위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이다. 국책은행 중 가장 먼저 소송에 나선 것은 산업은행 시니어 노조다. 이들은 지난해 사월 인피제로 줄어든 임금을 돌려달라는 소송을 제기했다. 근로자 개별 동의 없이 임금 피크제를 적용한 것은 부당하다는 취지다. 소송인단은 백육십구 명, 청구 금액은 육억 원가량이다. 노조 측은 소송 결과를 지켜본 뒤 각 직원이 퇴직 시까지 매달 덜 받게 되는 금액을 추가로 계속 청구할 계획이라며 최종 청구액은 일 인당 사억에서 오억 원에 달할 것이라고 말했다. 법원이 노조 측 손을 들어주면 해당 은행은 수백억 원을 일시에 지급해야 한다. 소송 인단이 늘어나면 리스크는 더 커진다. 김성열 산업은행 시니어 노조 위원장은 이천십육 년부터 정년이 육십 세로 바뀌었는데도 가고 오십팔 세 때 기준에 맞춰 오십오 세부터 인피제를 적용하고 있다며 인피제 마지막 해에는 기존 연봉의 십 퍼센트밖에 받지 못할 정도로 제도가 불합리하게 운영되고 있다고 주장했다. 소송 결과는 올 상반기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 노동계에서는 승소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다. 유사 판례가 있기 때문이다. 대법원은 지난해 말 경북 문경시 공기업 근로자가 낸 임금 삭감분 반환 소송에서 노사 합의로 취업규칙을 변경해 인피제를 도입했더라도 근로자 개별 동의가 없으면 무효라고 판결했다. 노사단체 협약으로 인피제를 시행한 경우에도 조합원이 아닌 직원에게 무조건 적용할 수 없다고 판단했다. 인피제 적용 직원들은 관리직을 거치면서 노조에서 자동 탈퇴돼 비노조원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다른 금융공기업에서도 비슷한 소송이 잇따를 가능성이 큰 이유다. 기업은행 시니어 노조도 성과급 반환 소송을 우선 진행한 뒤 임금 삭감분 반환 소송을 추가로 제기할 계획이다. 신용보증기금, 기술보증기금 시니어 노조도 소송 여부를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조직 운영에 비효율이 발생하는 것도 인피제의 또 다른 리스크로 꼽힌다. 인피제 직원은 대부분 일선 영업점 직원이 처리한 업무를 검사하거나 지원하는 등의 부수적인 역할에 그친다. 육 개월씩 교육에만 투입하는 것도 있다. 인피제 직원이 늘어나면 신규 채용 인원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 기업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지난해 말 국책은행 인피제 직원 비중은 산업은행 팔 점 육 퍼센트, 기업은행 삼 점 사 퍼센트, 수출입은행 삼 점 사 퍼센트 등이었다. 내년에는 전체 국책은행 직원의 약 십 퍼센트 수준으로 늘어날 전망이다. 은행뿐 아니라 다른 금융공기업들도 사정은 비슷하다. 인피제로 인한 사회적 갈등이 더 확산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노정호 기업은행 시니어 노조 사무총장은 인피제 직원들은 업무 만족도가 크게 떨어지는데도 대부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정년을 채우고 있다며 이대로 제도를 계속 운영하면 고용의 질은 악화되고 비효율만 늘어나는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말했다.